결혼 4년차 돌 아기를 키우고 있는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어제 남편이 퇴근 후 잠수를 탔고 결국 무단 외박을 했습니다. 밤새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기다렸는데 너무 어이없게도 오전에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뻔뻔하게 들어와서 쉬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폭발해 화를 냈었는데 무단 외박에 대한 사과를 하기는커녕 아기 앞에서 뭐하는 짓이냐. 아기가 너 화내고 소리 지르는 모습을 보면 뭘 배우겠냐 하며 오히려 화를 내는 겁니다. 평소 아이 앞에서 본인이 더 화내고 짜증을 내면서 누구한테 뭐라고 하는 건지. 아무튼 그렇게 말다툼이 오가게 되었는데 남편이 갑자기 물건을 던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모습에 저도 너무 화가 나 욕을 했더니 이번에는 저를 향해서 물건을 던지더라고요. 그러고 나서도 분이 안 풀리는지 저한테 다가와서 폭력을 휘두르며 죽어버리라는 둥 욕을 하는 겁니다. 당시 아기한테 물건이 튀어 맞아서 울고 있는데도 분노를 주체하지 못하더라고요. 있는 힘을 다해 계속해서 남편을 막아봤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고 그대로 있다가는 정말 죽을 것 같다는 생각에 너무 무서워서 도망쳤습니다. 남편의 표정이 정말 저를 어떻게 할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아무튼 잠시 자리를 피해 있다 아기가 눈에 밟혀 다시 집으로 들어갔는데 여전히 저를 죽일 듯 노려보며 욕하고 소리 지르고 물건을 던지는 겁니다. 그래서 경찰에 신고하고 양가 아버지께도 전화드려 와달라고 했습니다. 경찰이 먼저 집에 도착해서 아기를 안전하게 저한테 안겨주고 각자 다른 방에 들어가 어찌 된 건지 조사를 받게 되었죠. 이후 시부모님이 먼저 오셨는데 평소 시어머니가 아들 바보입니다. 결혼 초부터 퇴근 후 시댁에 가면 하루 종일 일한다고 고생했다며 상다리 하나 못 펴게 하시는 분이었죠. 웃긴 건 맞벌이임에도 불구하고 저한테는 고생했단 말 한마디 없이 밥을 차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치우고 설거지하는 것까지 자연스레 다 시켰다는 겁니다. 그 모습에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시댁에 방문을 안 하는 상태였고 생신이나 행사가 있을 때는 외식으로 대체했습니다. 그런 시어머니가 이번 사건 때문에 저희 집에 오시게 된 거였죠. 정말 소름 돋는 게 집안에 물건이 다 부서져 있어 개판이고 경찰이 6명이나 와 있는 상황에서도 아기를 안고 있는 제 옆에 와서 가식적인 웃음을 지으며 코로나 시국에 아이 키운다고 고생 많지 하면서 아이부터 뺏어갔다는 겁니다. 시아버지께서는 오자마자 집안을 보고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남편을 때리려고 하셨고요.
경찰이 말려서 겨우 떼어놓았는데 그 와중에도 시어머니는 그저 아기만 안고 이뻐서 어쩔 줄 몰라 하시더군요. 그런 시부모님을 보고 경찰분도 어이없어하며 어머님, 아드님은 지금 짐을 싸서 본가로 가실 예정입니다. 데리고 가주시면 됩니다. 라고 하셨는데 코로나 확진 때문에 아기를 몇 달 만에 만나는지 모르겠다. 아기랑 시간을 더 보내다 가겠다. 하고 말씀하시더군요. 진짜 어이가 없어서. 시어머니 말씀에 경찰분이 정색하며 곧 며느님 아버님이 오실 텐데 마주치면 안 좋으실 거다. 그러니 가셔야 한다. 하고 다시 한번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황당한 건 마주쳐도 상관없다. 사이좋은 사돈 사이라 괜찮다. 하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이후 저희 엄마께서 이 말을 듣고 얼마나 우리 집을 만만히 봤으면 그러냐고 화를 내시더군요. 아무튼 경찰분이 아기를 주고 나가라며 조금 강하게 말하니 오히려 본인이 더 화를 내며 내가 얼마나 바쁜 사람인지 아냐? 여기에 언제 또 올 수 있을지 알고 그러냐? 네가 뭔데 가라 말하냐? 나는 내 손자랑 같이 있겠다. 우리 아들 집에 있겠다는데 왜 가라고 난리냐? 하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는 겁니다. 도저히 안 될 것 같은지 경찰분이 저한테 어쩌고 싶냐 물어보시기에 곧 저희 부모님이 오실 거다. 부모님과 이혼 절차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다. 그러니 가셨으면 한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를 저한테 팍 안겨주며 동네 부끄럽게 지금 이게 뭐하는 짓거리냐 하고 뜬금없이 소리치며 나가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나니 남편이 던진 물건에 내가 맞아 죽었어도 사악한 미소를 지으며 손자부터 챙겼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평소 시아버지께서 묵묵하신 타입인데 화난다고 사람들 앞에서 아들을 때리려는 모습을 보니 남편의 폭력성이 누굴 닮은 건지도 알게 되었고요. 거기다 시어머니의 말 안 통하고 무조건 본인 고집대로 다 해야 하는 모습과 안 되면 막장으로 화내는 것 또한 남편과 똑 닮아 있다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냥 시부모님의 안 좋은 모습들을 다 조합해 놓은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여기까지가 어제 있었던 일이고 오늘은 몸살을 앓아서 몸이 조금 괜찮아지는 대로 상해 진단서를 끊어 고소할 예정입니다. 이혼 소송도 할 예정이고요. 남편도 남편이지만 시어머니의 모습을 보니 너무 소름돋고 역겹습니다. 저 집 사람들과는 한시도 마주하고 싶지가 않아요. 참고로 현재 남편은 시가에 가 있는 상태이고 시부모나 남편한테 연락 한 통 없는 상태입니다.
증거가 없어 당당한지 제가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거라고 주장하고 있는 중이고요. 저 혼자 모든 일을 다 저지르고 거짓말을 하는 거라 경찰한테 주장하던데 자기 부모한테까지 그러고 있더라고요. 저를 미친년으로 만드는 모습을 보니 세상 찌질한 놈이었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선 경찰분들이 집 비번을 바꾸라고 하셔서 바로 변경했고 현재는 아기와 둘이 집에 있는 상태입니다. 친정 부모님은 조금 전까지 저와 같이 계시다가 가셨고요. 지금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해야 할지 답답하고 막막해서 조언을 듣고 싶어 글을 써봅니다. 아기는 무조건 제가 키우고 싶은데 폭행으로 소송 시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리고 여자 혼자 아이를 키우는 게 가능할까요? 현재는 육아로 인해 임시 휴업 중이지만 샵이 하나 있습니다. 친정 아빠 건물이라 월세를 안 받으셔서 유지가 가능한 상태이고 차후 저한테 물려줄 거라고 하셨습니다. 집은 아파트 공동매매로 6억 상당이지만 결혼 당시 남편이 조금 더 했었고요. 이 부분은 어찌 되는 건지 변호사부터 만나보면 답이 나올까요? 친정 오빠도 제 소식을 듣고 남편놈한테 보복하고 싶은데 제가 불리해질까봐 참는다며 소송을 꼭 하라고 합니다. 소송 비용이 많게 나오든 적게 나오든 다 준다고 하면서요. 저는 지금 어떻게 하면 유리하게 이혼할 수 있을지만 계속 생각 중입니다. 시부모든 남편이든 아무 미련이 없고 미운 정 또한 없습니다만 제가 걱정인 건 30살 여자 혼자 아이를 잘 키워나갈 수 있을지, 또 아이가 아빠 없이 자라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울지 하는 겁니다. 사실 저희 부모님께서 제가 7살 때 이혼하셔서 이혼 가정의 고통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미안하네요. 7살인 저도 힘들었는데 아기는 이제 고작 돌이니까요. 제가 맞아서 억울하고 시부모가 역겹고 싫은 건 둘째치고 아기한테 너무 미안해서 눈물만 납니다. 결혼 전에 이런 사람들인 줄 알았으면 아기에게 고통도 안 줬을 텐데 제 자신이 원망스러울 뿐입니다. 추가입니다. 댓글들 다 읽어봤습니다. 우선 주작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절대 주작 아닙니다. 남편과 아기까지 들이밀면서 제가 주작을 왜 하나요? 시어머니의 행동은 결혼 4년 기간 동안 겪은 스토리가 많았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행동을 그리하시니 너무 소름 끼치고 경멸스러워 다른 사람들의 생각도 궁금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것과는 별개로 확실히 이혼을 결심했고 오늘 아기와 병원에 가서 상해 진단서를 끊을 예정입니다. 이후 변호사를 찾아가 상담받고 상해 고소와 함께 이혼 소송도 진행할 거고요.
아기한테 이런 일을 겪게 해서 너무 미안한 마음에 사건 내내 눈물만 났었는데 댓글들을 보고 마음을 단단히 먹었습니다. 아이가 크면서 아빠 없다는 놀림과 서러움을 받는 것이 두려워 망설였지만 많은 분들의 말씀처럼 저런 아빠라면 없는 게 더 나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남편과 시댁에는 미련이 1도 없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생각만 해도 소름이 끼칠 정도라 더는 엮이고 싶지 않다는 생각뿐입니다. 시가 쪽은 아직까지 아무도 연락이 없는 상태인데 인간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네요. 앞으로 힘든 일이 많이 있겠지만 하나하나 잘 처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덕분에 마음을 더 굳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댓글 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제가 부모님이 싸우는 걸 많이 보고 자랐고 아빠한테도 많이 맞고 자랐습니다. 자라면서 차라리 아빠가 없었으면 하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안전 이혼으로 아기를 지켜주세요. 훗날 자라는데 가치관이라든지 많은 부분에 영향을 받으니까요. 두 번째, 정신과 가서 상황 얘기하고 진단서 끊어달라고 하세요. 가정폭력으로 인한 심리적 불안 이런 내용이 있으면 도움이 될 겁니다. 세 번째, 그런 아빠라면 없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기 입장에서도 엄마 아빠가 물건 던지고 때리고 그러는 거 보면서 크고 싶진 않을 겁니다. 네 번째, 계속 맞으며 살고 싶지 않으면 이혼하는 게 답입니다. 아직 젊은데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힘내시고 아기보다 본인을 위한 삶을 선택하세요. 다섯 번째, 엄마가 없는 것보다 아빠가 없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폭력적인 아빠랑 사느니 없는 게 낫고요. 친정 부모 도움받으면 충분히 혼자 키울 수 있어요. 제가 31살인데 친구는 아니지만 이혼해서 혼자 아이를 키우는 지인이 있는데 친정 부모님 도움 받아가며 키우더라고요. 폭력적인 아빠 밑에서 맞으면서 자라느니 이혼하고 혼자 행복하게 키워주세요. 여섯 번째, 시어머니가 심각한 나르시시스트인 듯 합니다. 거의 소시오패스 같아서 소름 끼치네요. 그래도 어차피 남편놈이랑 이혼하면 시모는 남이 될 테니 더 이상 신경 쓰지 마시고 소송 준비 잘하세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